네, 안녕하세요. 이칸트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컨텐츠를 해보려고 해요. 기획을 해서 실은 지난번부터 한번 소개를 하려고 했었는데, 오늘의 컨텐츠는 100만원 이하로 살수 있는 소니 영상 카메라에 대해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보통 주변에서 카메라 사려고 하는데 저한테 문의를 할 때는 예산을 보통 얼마 생각해? 라고 하면 100만원을 얘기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100만원 이하로 소니 영상 카메라 어떤 걸 찍으면 좋을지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요즘에 여행들 많이 가시잖아요. 다시 여행을 가시는 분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여행 브이로그라든지 시네마틱 영상 같이 이제 많은 영상 컨텐츠들이 유행하는 시기가 다시 온것 같아요. 스마트폰 말고 카메라로도 영상을 찍고자 하시는 분들 다시 많아졌어요. 그런 분들에게 100만원 이하로 어떤 합리적인 카메라가 있을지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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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추천드릴 첫 번째 카메라는 소니의 RX100M4입니다. RX100 워낙 유명한 시리즈라서 7까지 나와 있어요. 하지만 뭐 3도 있고 5도 있는데 왜 4냐? 그냥 대화하고 있는 게 4라서 4도 있지만 뭐 4부터 뭐 5, 6 어떤 것도 좋습니다. 들어보시고 괜찮다 생각하시면은 RX100 시리즈도 한번 고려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바로 이 카메라죠. 굉장히 작은 컴팩트 카메라입니다. 컴팩트 카메라. 렌즈 일체형이고요. 그리고 이 카메라는 2015년에 발매를 했습니다. 네, 2000만 화소 1인치 센서를 탑재하고 있고요. 영상은 4K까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8비트 4K지만 24프레임, 30프레임. 그리고 FHD는 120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 슬로우 모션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소니의 자랑이죠. 픽처 프로파일. s l o g 2 가능하고요. 신내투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소니를 넘어올 때 사실 이 카메라로 먼저 넘어왔어요 제가 니콘과 캐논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소니의 메뉴가 복잡하다는 이야기도 들었고 또 픽처 프로파일이니 이런 걸 사용 안 해봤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 카메라를 사용해 가지고 메뉴라든지 S 로그라든지 이런 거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렌즈를 별도로 사지 않아도 되는 이 카메라는 저한테 딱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오사카 금손 남친이라고 지금도 유명하신 경식스 필름의 그 오사카 여행 영상이 그때 당시에 촬영한 서브 카메라가 바로 이 카메라 RX100M4 였습니다. 네, 그만큼 꽤 좋은 성능을 발휘합니다. 네, 그래서 이 카메라는 지금 중고가로 30만원 언저리에서 판매가 되고 있어요. 렌즈 포함해서 30만원이면 정말 그냥 살만 하잖아요. 또이 카메라의 장점이 좀 많은데, 뭐 일단 크기가 작기 때문에 주머니라든지 이렇게 손 안으로도 이렇게 가려지고요. 포켓 같은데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생각하는 장점은 이 카메라가 굉장히 멋있어요. 기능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조그만한데 일단 옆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뷰파인더가 올라와요. EVF라고 해서 전자식 뷰파인더로 아주 선명하게 이 영상을 보면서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진을 사진도 영상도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 보시면은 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스트로브가 나옵니다. 그래서 사진을 촬영하실 때 조도가 부족하면 이렇게 사진을 촬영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 스트로브를 위쪽으로 발산을 해서 천장 바운스 촬영도 가능해요. 그래서 사진적으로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영상 퀄리티는 제가 촬영한 푸티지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보시게 되면은 1인치 카메라라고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심도 표현, 그리고 색상 표현, 저조도에서도 꽤 괜찮은 결과물을 나타내줍니다 이 카메라에 탑재되어 있는 렌즈는 칼자이즈 렌즈 24-70 환상화각의 1.8에서 2.8 조리개예요 1.8이면 엄청 밝은 조리개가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가변도 2.8까지기 때문에 꽤 괜찮은 조리개를 나타내줍니다 그리고 이 카메라는 내장 ND 필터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동영상에서 낮에 촬영을 해도 부담이 없어요. 자동으로 ND로 맞춰줄 수 있기 때문에 이것만 들어도 정말 30만 원이 아깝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카메라의 장점들은 뭐 수수히 많지만 제가 예, 생각하는 장점은 이 정도고요. 제가 생각하는 이 카메라의 단점은 첫 번째는 이 카메라 배터리입니다. 네, 이 카메라는 MPBX1 이라는 배터리를 사용하는데요. 이 배터리가 액션캠이나 소니의 작은 카메라들한테 들어가는데 굉장히 배터리 효율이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카메라 촬영할 경우에는 거의 한 영상 같은 경우에는 10분에서 15분 사이? 사진으로 병행해서 사용하시면 15분 정도 사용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이 카메라 사용하시는 분들은 보조배터리를 결합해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추가 배터리를 한두개 정도 더 들고 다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다음 단점으로는 발열이 있는데요. 4K로 솔직히 5분 이상 촬영하기가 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5분 이하로 4K를 촬영할 수가 있고요. 어, 그럼 이게 무슨 소용이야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우리가 여행 영상 생각해보세요. 핸드폰을 찍었을 때 어떤 좋은 경치를 찍는다거나 아니면 맛집에서 음식을 찍을 때 우리가 보통 몇 초나 찍죠? 이렇게 보시고 우와 맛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찍고 한 커트당 한 10초, 20초, 30초 이렇게 밖에 촬영을 안 하실 거예요. 그렇게 끊어서 촬영하실 경우에는 발열에 조금 벗어나시면서 촬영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카메라고요. 그래서 발열에 이 조그만 카메라가 4K 발열을 조금 취약하다는 것은 어쩔 수 없는 단점인 것 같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카메라를 첫 번째 추천 카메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 추천 카메라는 소니의 알파 6300입니다. 이 카메라는 2016년에 출시를 했고요. 소니 모멘텀 중에서 꽤 중요한 순간들이 있어요. 네, 역대급 게임 체인저였던 알파 7 마크 3의 등장이 있었고요. 크롭바디로는 저는 알파 6300의 등장이었나 싶어요 왜냐면 이 카메라 기점으로 소니의 AF가 획기적인 발전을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카메라는 렌즈교환식 카메라입니다 2400만 화소 크롭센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6300은 없는데 6400을 갖고 왔어요 6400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렌즈 교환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렌즈를 교환해 가면서. 2016년에 이 카메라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되었었고요. 네, 그래서 이 카메라가 요즘 중고가로 50만원 정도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렌즈를 뭐 한두개 정도 추가를 하시더라도 네, 100만원 이하로 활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카메라 장점은 일단 렌즈 교환이 되죠. 여러가지 소니 렌즈를 사용해 볼 수가 있다. 두번째, 조금 더 커진 센서 아까 소개시켰던 네, RX100의 경우에 1인치 센서지만 이 카메라는 APEX 센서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좀더 커진 센서로 저조도에 좀더 강력한 위력을 발휘하겠죠 네, 그리고 2400만 화소로 좀더 화소수도 높습니다 그리고 뷰파인더도 달려 있고요 알파 6000 시리즈는 소니의 중급기 카메라로 알파 7은 바로 밑단계의 카메라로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할수 있는 기능도 많아졌고 렌즈도 교환할 수가 있고 여러가지 장점이 있죠. 단점이 어떤게 있냐면 일단은 발열에 이 카메라도 4k 발열에 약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카메라도 역시 10분 이상 4k 촬영을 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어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영상을 나눠서 쇼스로 찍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카메라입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찍는 것처럼 이렇게 스탠딩 해놓고서 오랫동안 이야기를 한다, 4K로. 이런 식으로는 맞지 않는 카메라겠죠. 잘 생각해보시고, 이 카메라를 두 번째 카메라로 추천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카메라 비슷한 알파 6500도 있어요 여러분들 중고로 샀다 보시면은 근데 알파 6500인 경우에는 거의 똑같은 스펙을 가져오고 추가로 바디 손떨방이라고 해서 손떨림 방지가 바디 안에 5축 손떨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조금 더 좋은 바디라고 볼수 있어요 그래서 6300을 보실 분들 중에 뭐 동네 근처에 좋은 매물이 없으신 분들은 6500도 한번 검색해 보셔서 가격이 비슷하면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세 번째 추천해드릴 카메라는 소니의 ZV-1 카메라입니다. 아까 첫 번째 소개시켜드렸던 RX100에 같은 폼팩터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렌즈도 똑같은 게 들어가 있고요. 그럼 RX100 사왜 이걸 사느냐? 지금 이 카메라 2020년에 출시를 했기 때문에 2020년에 맞는 AF, 그리고 S-Log 3도 들어가 있고요. 소프트 스킨이라고 해서 사람 피부 톤을 맞춰주고 잡티 같은 걸 가려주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ZV 카메라가 브이로그용 카메라로 출시가 됐기 때문에 좀더 쉬운 사용을 위해서 여러 가지 편의 기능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이 카메라는 역시 1인치 센서에 2000만 화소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rx100이랑 같은데 소프트웨어적으로 2020년대 소프트웨어가 맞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4k 발열은 훨씬 낫습니다 rx100보다는 그래도 배터리 자체가 npbx1을 똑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역시 20분 이상 촬영하기 어렵고요 발열도 조금은 있습니다 네, 그것도 감안을 하셔야 합니다 네, 그래서 장점들은 뭐 nd 필터 달려있고 좋은 렌즈 사용하고 있고 af 훨씬 정확해졌고 iaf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더 좋은 소프트웨어들이 가득 들어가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단점으로는 역시 똑같은 배터리를 사용한다. 역시 4K 발열을 완전 자유롭지 못하다. 이런 단점이 있고 이 카메라 2020년에 발매했기 때문에 지금 새거 가격이 70만원 정도 돼요 그래서 이 카메라는 중고 말고 새 거를 구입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카메라 지금도 많이 사랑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카메라 가지고 있으시면 렌즈 걱정할 거 없이 여행 가셔서 잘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카메라입니다 네 번째 소개시켜 드릴 카메라는 소니의 GV-E10입니다 지금 저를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이기도 한데요 이 카메라는 음 2021년 발매를 했고요. 렌즈 교환식. 아까 이것도 조금 비슷한데, 알파 6000 시리즈의 컴팩터를 그대로 가져온 브이로그 전용 카메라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편의적인 그런 기능들 많이 들어가 있고요. 소프트 스킨 들어가 있고요. 렌즈 교환식이라서 좀더 여러 가지 소니 렌즈, 여러 가지 화각을 사용해 볼 수가 있죠. 그런 장점이 있고, 이 카메라의 가장 큰 장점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카메라 중에 4K 발열에 대해서 프리한 카메라입니다. 네, 그래서 고용량의 메모리 카드, 그리고 보조 배터리 같은 걸 결합해 놓으면 1시간이고 2시간이고 4K 촬영이 가능해요. 여행 영상도 물론이고, 이런 촬영들도 오랫동안 놓고서 촬영을 해도 잘 견딘다는 카메라입니다. 그래서 이 카메라의 단점은 특별히 없어요. 뭐 롤링 셔터도 있고 뭐 그런 단점은 뭐 따지고 들자면 단점 많지만 그래도 이 카메라에 제가 생각하기에 쓰기에 그냥 단점은 크게 없거든요. 굳이 단점이라면 알파 6000 시리즈에 있었던 사진 찍는 뷰파인더가 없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죠. 그래도 이제 사진을 안 찍으시면 뭐 그렇게 큰 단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카메라도 2021년 출시를 했기 때문에 지금 새거 가격이 번들 렌즈 포함해서 80만 원 중후반대 그래서, 번들렌즈 빼고, 예를 들면 닿는 자 하나를 추가하신다든지 이런 구성으로 100만원 이하로 활동을 하실 수 있는 카메라입니다. 다섯 개 지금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지만, 이 중에서 하나를 꼭 사야 된다고 하시면, 저는 이 카메라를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소개시켜드릴 카메라인데요. 이네 개까지는 여러분들 어느 정도 예상을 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왜냐면, 소니의 좋은 카메라들을 얘기해주는 시간이기 때문에, 다섯 번째는 저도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 카메라를 추천해드릴 됐습니다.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카메라는 소니의 알파 세븐 S2 카메라입니다. 네, 이 카메라는 2015년에 출시를 했고요. 1,200만 화소의 풀프레임 센서를 사용합니다. 왜 1,200만 화소로 사용해?라고 하시는 분도 있으실 건데요. 소니의 S 시리즈는 다 1,200만 화소를 사용해 왔어요. 근데 지금 가장 소니의 인기 기종인 소니의 알파 세븐 S3, f x 3다 1,200만 화소의 화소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소니의 영상특화바디들은 다 1200만 화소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적은 화소수의 고퀄리티 화소로 저조도에 강하게 만들어 놨거든요 네, 그래서 100만원 이하의 가격으로 소니의 풀프레임 카메라 그것도 영상특화바디 알파7s2를 사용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예요 지금 현업에서 특히나 외국분들은 현업에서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고요 단편영화라든지 뮤직비디오 지금 우리나라도 많이 현업으로도 사용을 하고 있는 바디입니다 AF만 요즘 현세대기보다 조금 느리다 뿐이지, 그래도 소니의 풀프레임 라인으로 영상을 시작해 볼래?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추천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카메라가 지금 중고 바디가가 90만 원대. 95만원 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던데 그래서 렌즈를 포함하면 100만원 조금 초과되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저는 어 그래도 이 카메라를 이 기회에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겠다 사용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 라고 생각해서 마지막 카메라로 추천드립니다 이 카메라 장점 풀프레임 센서를 사용한다 영상 특화 바디로 화소수나 저조도에 굉장히 강력하다 단점으로는 뭐, 아무래도 2015년도에 출시했기 때문에 2020년 근처에 나온 카메라 AF보다는 확실히 시스템이 좀 느립니다. 그래서 그런 단점이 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그 외에도 단점이 많지만 충분히 매력 있는 카메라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다섯 개 기종을 오늘 한번 소개시켜드려 봤는데요. 네, 앞으로도 해외여행이나 국내여행 많이들 가실 텐데 카메라를 통해서 멋진 영상 많이 촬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카메라 말고도 다른 카메라를 추천해 주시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뭐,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들은 댓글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이칸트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